이어서 210m 앞.
<laughs> 재밌다. 도와줘야지.
그러지. 좀 있었던 것 같아.
기억이 안 나.
이거 걸고?
응? 네, 이거 짐 빼고 빼려고요.
맞아.
땀나는 거.
아유, 잠깐 힘들어.
그냥 하는 김에 다.
바람 넣는 거. 이거 이제 진짜 안 했었을 걸 안 했어. 나올 거야. 아, 다 내일 어떡하냐.
가고 있어?
하고 있는데? 내 안으로 들어오면 끈이 있어, 이거.
아.
뒤에도 해야지.
아니, 저기 많이 생각했어.
못 말아?
그냥
그렇지.
나만.
이 플레이를 나오자 어떻게 접냐?
이게 지금
이 끈이 있거든? 지금 몇 시야? <laughs> 시간 많이 안 됐어. 고마워, 찾아. 됐어? 야, 우리는 근데 그게 없네.
갑자기 이게 쓰러졌어. 팅 하더니.
아니, 뽑혔네. 밀가루랑 저거. 이게 저거지 했다고? 응?
충전 중이 아님이라고.
진짜 뭐가 문제가 있나? 배터리가?
얘가 확대해서 나왔으면 좋겠는데.
이렇게 확대해야지, 이렇게.
아.
짜잔!
안 보여.
따로따로 샀지요. 떡 씻어왔지요. 이것도 씻었어. 그래서 이렇게 놔도 괜찮아. 이거 아까 보던 그거야?
어.
지금 엄마가 지금 대박. 근데 왜 뭐야?
예비 며느리인 척 dating 앱으로 남자를 만난 어머니.
아, 며느리 사진을 사칭해가지고.
아, 다른 남자를 만났다 이거지? 안돼, 안돼. 넘쳐, 넘쳐.
안 넘쳐, 안 넘쳐. 받으시오. 배터리 근데 진짜 오래 간다.
한 번도 안 했어. 산 갔다 와서?
충전 한 번도 안 했어. 그냥 확 내려놔. 냄새. 캠핑의 현실. 어? 다녀오세요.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또 아무것도 안 보여.